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새총사롱입니다. 이번 시간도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중국산 새총 가성비 갑 새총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 새총은 제가 좋아하는 새총 중에 이것도 하나예요. 이것도 정말 잘 맞고 파지감도 되게 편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어, 중국산 가성비 갑 새총을 지금까지 세 개를 추천을 드렸는데 어, 이것도 정말 좋으니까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예요. 반넘겨 형식의 이것도 마찬가지로 밴드를 이 안에다가 집어넣는 형식의 새총입니다. 이 안에 보이시죠? 홈. 이쪽에 홈도 보이고 말아서 집어넣고 하는 새총이 하나고, 알값도 라운드도 잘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파지감이 좋아요. 세워 쏘기, 이게 단궁 형식의 새총인데 어, 구십 도 쏘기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쏘, 쏘기도 하고요. 세워 쏘기를 할 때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쏘기도 합니다. 세워 쏘기건 구십 도 쏘기건 잘 맞아요. 우선 이 새총 무게를 한번 스펙, 스펙부터 보도록 할게요. 무게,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. 잘 보이시죠? 무게는 백이십삼 그램, 백이십삼 그램이 나오고요. 그렇게 알루미늄보다 조금 무게가 나가요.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 어떤 재질로 만들어졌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여기 보시면은 강구빵 있죠? 여기 강구빵 하나, 그리고 반대편에도 세 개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 새총이 초창기에 나왔던 건데, 그리고 제가 어제 설명했던 건 검은색은 어, 이거 이후에 나온 새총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쪽 라운드 처리가 잘 돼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대량으로 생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어, 마감도 처리가 조금 깔끔하게 돼 있긴 한데 아무리 망치 갖다 두드려도 깨지진 않는 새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이 새총이 어떤 재질로 만들어졌고 그게 정말 궁금해요. 하지만 어, 제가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추측만 할 뿐이죠. 추측? 강화 플라스틱? 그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, 그리고 이게 갈리는 것도 잘 안 갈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, 들더라고요.
무게감이 있다 보니까. 그리고 이 파지감이 정말 편해요. 엄지검지로 파지르고 중지, 약지, 깨끼로 이렇게 거치를 하는 형식의 새총이다 보니까, 아, 본론으로 들어가서 치수를 한번 재볼게요. 치수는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이나 나오지 않을까. 딱 맞네요. 팔십. 팔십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중파공도 만, 초파공, 중파공도 만드는 팔십으로 만드는 이유가 이게 중국산 제품들이 잘 맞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도 제작을 하는 거거든요. 이십, 이십, 이 안에는 사십이 나오겠죠. 딱 사십이 나옵니다. 길이는 기장이죠. 전체 높이는 백, 한 이십오? 백이십오 정도가 나오고요. 이 안쪽, 활대 안쪽 엄지검지 파지하는 부분이 대략 오십오, 오십오 정도가 나와요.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거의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라운드가 처리가 되어 있죠. 이 알값은 제가 알 수가 없어요. 뭐 각도기도 없고 하다 보니까 알 수가 없고, 근데 하도 많이 때려, 떨어치고 내붙이고 했는데도 이렇게 그냥 살짝 기스만 나지 그 뭐 깔끔하게 뭐, 어, 돼 있진 않아요. 저도 이거를 사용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저도 가끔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접대용으로 이렇게, 어, 오시면은 처음 쏴보시는 분들한테 내주는 새총 중에 하나예요. 부담이 없잖아요. 저- 가격 저렴하고, 이것도 제가 기억으로는 한 만 원이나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리 쇠구슬이 맞아도 강국방만 살짝 나지, 어, 이 정도 강국방이 났다는 거는 알루미늄도 이 정도 이렇게 내구성이 있거든요. 근데 진짜 플라스틱 안 좋은 것들은 다 깨져버리, 깨져버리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쓸 수가 있죠. 처음 쏘시는 분들한테 야 이거 쏴봐, 이걸로 연습해봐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저는 이 새총 세 번째 시간이긴 하지만 중국산 새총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가성비 갑, 가성비 갑, 파지감 갑, 디자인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 새총 비슷하게 만든 게 또 있어요. 알루미늄으로 이걸 하도 좋아가지고 통 알루미늄으로 만든 새총이 있습니다. 그거는 다음 시간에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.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흡사하게 만들긴 했는데, 어, 조금 폭을 그때 당시 제가 구십을 썼기 때문에 폭을 구십으로 아마 했던 기억이 나요. 그 새총도 다음 시간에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